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오늘은 유월의 첫 번째 주일이에요. 우와, 정말 시간 빨리 가죠. 조금 있으면 여름 성경학교를 시작해요. 목사님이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과 신나고 재미있게 여름 성경학교를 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 성경학교를 하기 전까지 우리 친구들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예배 잘 드려보도록 해요. 자, 우리 친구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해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오늘은 어흥이반 박설이 선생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손 반짝반짝 별들이 만났어요. 내 맘속으로 쏙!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유아 유치부 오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목사님의 말씀 듣고 예수님을 더욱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찬양과 기도로 더욱 은혜로운 예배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축복해요 친구야, 사랑해요 친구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영화부.
축복해요 친구야, 사랑해요 친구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유아부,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유치부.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유월의 첫 번째 주일이에요. 오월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유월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 따라 믿음도 쑥쑥 자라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그동안 우리를 돌봐주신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감사함으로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작은 손으로 드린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그 예물 가운데 축복해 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손도 축복해 주세요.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유월의 첫 번째 주일, 새로운 손유희 찬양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모두 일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예쁜 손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외워보도록 해요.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이 세상은 누가 만드셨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는 이 모든 세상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시고 목사님과 우리 친구들에게 무언가를 부탁하셨대요. 이것은 꼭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대요. 어떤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들을 준비 됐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주 특별한 이야기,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청청이야. 양양이야. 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씩씩하게 말씀 읽을 준비 됐지? 자, 친구들 시작해보자. 하나님이 그들에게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참 잘했어. 우리 친구들 최고야. 오늘도 말씀대장 예배대장 되자. 안녕. 안녕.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시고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어요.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사랑하고 돌보아야 할 세상은 어떤 모습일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봄이에요. 살랑살랑 따뜻한 바람이 불어오면 초록잎들이 쏙 고개를 내밀어요. 꽃들도 알록달록 피어나 하나님을 찬양해요. 범범범 온 세상이 일어나 인사해요. 하나님 안녕하세요. 하나님께서는 꽃들의 찬양을 듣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렴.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여름이에요. 쨍쨍 뜨거운 햇볕이 내리쬐면 작은 잎들이 부지런히 열매를 맺어요. 커다란 구름은 시원한 비를 흠뻑 내려줘요. 모두 하나님을 찬양해요. 여름, 여름, 여름. 온 세상이 일하며 인사해요.
깨글깨글. 하나님, 저희가 이만큼이나 자랐어요. 깨글깨글.
하나님께서는 개구리들의 찬양을 듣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렴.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가을이에요. 솔솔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면 나무들은 알록달록 옷을 입고 나뭇잎들은 춤을 춰요. 동물들이 옹기종기 모여 아삭아삭 맛있는 열매를 먹으며 하나님을 찬양해요. 가을, 가을, 가을. 온 세상이 춤추며 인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께서는 동물들의 찬양을 듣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렴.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겨울이에요. 펑펑 눈이 내리면 온 세상이 하얗게 변해요.
눈을 좋아하는 곰이 벌떡 일어나 눈 놀이터에서 신나게 놀며 하나님을 찬양해요. 쉿! 자고 있는 동물들이 깰까봐 조용히 인사해요. 겨울, 겨울, 겨울. 온 세상이 꿈꾸며 인사해요. 하나님, 모두가 행복한 겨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곰의 찬양을 듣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렴. 하나님께서 만드신 봄, 여름, 가을, 겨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렴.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길 바라시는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고 우리도 하나님께 말씀드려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겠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겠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잘 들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예쁜 예쁜 세상을 만들어서 우리 친구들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예쁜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한 가지 부탁하신 게 있었죠. 기억나나요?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모든 세상을 주시고 한 가지 부탁하셨어요. 어떤 거였냐면 이 모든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어라 말씀하셨죠. 어떤 부탁이요? 이 세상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어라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말씀 꼭 기억해야 돼요. 아셨죠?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만 행복하라고, 우리 친구들만 사랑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풀과 나무와 동물과 새와 물고기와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사랑하고 돌보아 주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야 돼요? 길가에 지나가는 나뭇가지를 예쁘다고 뚝 끊으면 되겠어요? 안 되죠. 그러면 나무들이 아야, 아우 아파, 내 팔이 부러졌어, 이렇게 슬퍼해요. 그리고 지나가던 강아지나 고양이가 있다고 돌멩이를 휙 하고 던지면 될까요?
안 돼요, 안 돼요. 하나님께서는 강아지와 고양이와 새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동물도 사랑하라 하셨어요. 돌보아 주라 하셨어요. 이 세상에 있는 지구, 온 우주를 사랑하고 돌보아 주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신 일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잊어버리면 안 돼요. 꼭 기억해야 돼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우리에게 부탁하셨어요. 사랑하라고 그리고 돌보아 주라고 부탁하신 하나님의 말씀 꼭 기억하길 바래요. 자, 우리 친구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손 반짝반짝. 별들이 만났어요. 내 맘속으로 쏙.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예쁜 모든 세상을 만들어 주시고 우리에게 그곳에서 사랑하며 돌봐주며 아껴주며 살라고 하셨어요. 하나님, 우리가 우리 욕심만 채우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풀과 나무와 물고기와 동물들도 사랑하고 돌보아주는 하나님의 멋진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저희들을 인도해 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과 교통하심이 우리 친구들이 살고 있는 이 지구와 온 우주의 하나님의 그 창조물을 사랑하며 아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과 또 우리 선생님들과 각 가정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 사랑과 축복함이 각 가정 가운데 더욱 충만하게 넘칠 수 있도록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한 주간도 예쁘게 예쁘게 잘 지내요. 목사님하고는 다음 주에 만날게요. 안녕!